오늘 또 보게 되는 세 번째 구원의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한속죄라고 하는 것인데요. 조금 말이 어렵습니다. 그것은 제한적으로 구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주님은 65절 말씀에서 제자들 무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나를 따라온다고 그 사람이 제자가 아니라 나를 믿는 자가 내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 오는 자는 먼저 아버지께서 보내주셔야만 하는데 아무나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사실 속죄라고 하는 것이 전혀 가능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그 인생의 시작이 선과 악이라고 하는 죄의 깊은 블랙홀에 빠져버리게 했는데 그 뒤로 인간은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죄도 인간이 선택했고 그 죄 때문에 죽음 역시 인간이 죄를 지어서 얻게 된 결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속죄라고 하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는 찾아올 수 없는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죽어도 아무런 권리를 외칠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빛이 어둠을 붙들고 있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뚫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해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 아버지가 말해주지 않으면 아무나 내게 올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게 오는 자는 선택함이 있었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 가운데로 오는 자가 다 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선택해 준 자가 바로 내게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죠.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마태복음 22장 14절 말씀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8장 30절에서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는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또 그래서 에베소서 1장 5절에서 그렇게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된 이들은 예수로 말미암아 아들이 되는 양자의 축복이 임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그냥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무심결에 교회에 온 것 같고 내가 교회에 와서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들이 의지로 믿는 것 같고 또 여러분이 마치 누구의 권위에 의해서 그렇게 여러분이 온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선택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곳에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이 있지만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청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교회에 오는 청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주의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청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 선택된 자가 많지 않다고 하는 것이에요. 모든 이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이 교회 가운데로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 여러분, 모두가 다 선택된 것이 아니었는데 내가 선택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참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닌데, 내가 참 이렇게 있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내가 어떻게 구원받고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있는지. 제가 언젠가 시편 8편 4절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아직까지 너무나 참 좋아하고 이 말씀을 제가 기도할 때마다 꼭 한 번씩 합니다. 말씀이 이렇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참 우리가 무엇이간데, 도대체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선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아직 전적인 타락 가운데 있습니다. 아직 우리 육은 전적인 타락 가운데 있어서 아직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죄가 있어요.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죄를 짓고 싶은 그런 유혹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우리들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지만 어떨 때는 예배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아예 모르겠다, 그냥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죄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들인데, 여러분, 그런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냥 우리를 선택하셨다고요. 그냥 우리를 구원하셨다고요. 그냥 우리 그런 모습에 상관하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셔서 우리를 구원 가운데로 생명 가운데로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요? 주님께서 작정하셨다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할 일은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믿고 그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가 뭘까요? 제자는 그저 좋아서 따라다니는 그 매니아가 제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이 되는 스승을 따라서 스승처럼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스승과 내가 하나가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를 아는 자이십니까? 아니면 예수의 제자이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작정하시고 생명을 주기로 작정하셨다 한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자가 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내 가슴에 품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죽어있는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모든 죽음의 영역들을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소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